촬영 재밌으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일단 밤도령.
푸드려. 저희는 이번에 완전 고급스럽고 중후한 이미지의 한복을 같이 믹스 매치해서 여기 러스틱 스튜디오에서 지금 촬영을 이제 할 거거든요. 대박이죠.
저희 샵앤플랫 and 콜라보레이션 러스틱.
오늘 촬영을 하러 왔다. 무슨 촬영인가?
알고 있다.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긴 중요한 게 들었다네.
복, 복주머니인가?
왕인가?
뭔가 지금 이 시대에 이런 드로즈가 있다고?
아니, 아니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샵앤플랫. 당신도 왕이 될 상인가?
나는 버건디란.
옐로우? <laughs> 아직도 안 됐어.
안녕하세요. 푸른푸른의 푸른 <laughs> 컴퍼니의 이번에 속옷으로 여기 샵앤플랫 로고 보이시죠?
범
왕관 모양이고요. 제 좌우명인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laughs> 요거에 따서 지금 저희가 이거 디자인을 했는데, 오늘 여기 러스틱 스튜디오에 와가지고 너무 진짜 최고로 촬영했거든요.
괜찮더라.
진짜 다들 너무 고생했고 진짜 너무 작업물도 원본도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짱.
요거 버건디랑 노랭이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뻐.
까끌까끌하면 사실 장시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이 불편해요.
맞아.
동감하시죠? 맞죠. 어, 그래서 저희는 조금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이 초음파 마감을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까슬까슬한 걸 부드럽게, 어, 로고도 살리고 부드럽게, 엉덩이는 허리는 안 까슬까슬하게.
음. 음. 이렇게 이쁜 로고도 살리고. 음. 음. 앤드는 자가드.
음, 한번 줘봐요.
와, 신축성이. 어? 어?
야,
이거 좀 밀당한 거야?
밀당?
밀당?
<laughs> 저희는 일단 밀당 팬티예요. 그래서 지금 소재도 일단 너무 신축성 너무 좋고 솔직히 디자인이 너무 이뻐가지고
맞아요. 음. 너도 나랑 밀당할래?
<laughs> 그리고 이 특히 요 사선, 이 디테일링 사선 디자인이 치골, 치골 요렇게 옆구리살이 이렇게 들어가 보여요.
이런 거. 음. 이거 뭐야 이거? 어, 이 라인. 이거 이렇게 일자로. 음. 어,
보이죠? 어, 이게 핵심이지 솔직히.
그치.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요거야.
<laughs> 어.
많이들 응원해주시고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올 연말은 선물은 샵앤 플랫
푸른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요렇게 라벨이 붙어있어요. 근데 거기서 안쪽까지 완벽해요. 요 소재가 뭐냐면 볼트론 원단이죠. 볼트론 원단 소재를 써가지고 정자수 감소를 억제시키는 이 밀당 드로즈를 만들었어요.
전자파를 막아준다 이거지.
어, 전자파를 막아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범도령, 일단 오늘 촬영 너무 고생했네. 일단 내 한복보다 좀 민트색인 것 같은데 좀 잘 어울리더군. 좀 탐나긴 하는데 내 팬티가 조금 더 이쁠세. 버건디 컬러 탐나지 않은가? 그리고 말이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엄도령, 오늘 정말 촬영 너무 고생했네. 나도 왕이 될 상인가. 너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네. 같이 먹방하러 가세. 복근은 잠깐 없어지겠네.